오늘은 단기 상담의 대표적인 모델 중 하나인 해결 중심 상담, 그 중에서도 해결 중심 상담의 이론적 배경과 사회복지 상담에서의 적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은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기보다는 현재의 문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내담자가 가진 강점과 자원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의 주요 이론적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구성주의입니다. 구성주의는 현실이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경험과 상호작용을 통해 구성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상담자는 내담자의 주관적인 경험을 존중하고 그들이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탐색합니다. 둘째, 사회 구성주의입니다. 사회 구성주의는 개인의 정체성과 문제, 해결책이 사회 문화적 맥락 속에서 구성된다고 봅니다. 이는 상담 과정에서 문화적, 사회적 요인을 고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의 주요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예외 찾기입니다. 문제 상황에서도 예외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찾아 그 예외를 확대하는 방식으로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둘째, 척도 질문입니다. 내담자가 문제의 심각성, 변화의 정도를 척도를 통해 평가하고 목표를 설정하도록 돕습니다. 셋째, 목표 설정입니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여 상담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넷째, 강점 활용입니다. 내담자가 가진 강점과 자원을 파악하고 이를 문제 해결에 활용합니다. 사회복지 상담에서 해결 중심 상담은 매우 효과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사회복지사는 다양한 어려움을 겪는 내담자들을 만나기 때문에 단기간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은 짧은 시간 안에 내담자의 강점을 발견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사회복지 상담의 특성상 내담자의 사회적 맥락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은 사회 구성주의적 관점을 통해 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해결 중심 상담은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다음과 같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내담자와의 관계 형성에 집중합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다음으로 목표를 설정합니다. 내담자가 원하는 변화를 구체적인 목표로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 후 예외를 찾습니다. 문제 상황에서도 예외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를 찾아 그 예외를 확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점을 활용합니다. 내담자의 강점과 자원을 파악하고 이를 문제 해결에 활용합니다. 결론적으로 해결 중심 상담은 사회복지 상담에서 효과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구성주의와 사회 구성주의에 기반하여 내담자의 강점과 자원을 활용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사회복지 상담 현장에서 해결 중심 상담을 통해 내담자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